원래 이제 간첩들이 남으로 이제 전향을 하게 되면은 좀 증명을 해야 되거든. 우리 호날두도 증명해야 됩니다. 나도 완전히 울버햄튼에 귀순했다는 것을. 유벤투스 상대로 잠수 탄다? 즉시 간첩으로 간주하고 처형하겠어. 계속해서 세 번째 시즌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날두 7번 당연히 줬죠. 오자마자 그냥 바로 네투 저거 뺏어버렸지. 야, 호날두 같은 애들한테 등번호 뺏기면은 나름 영광 아닐까? 만약에 내가 즐남 FC 10번이야. 근데 메시가 갑자기 우리 팀에 오고 싶대. 그러면 나는 그냥 기쁜 마음으로 10번 준다. 인정? <laughs> 자, 개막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럼을 상대로 지금 이렇게 풀주전을 써야 되나? 어? 인간적으로 한 선수는 쉴 법하지만 개막전이니까 풀주전으로 가. 찢어 발겨. 미트로비치 어디 한번 호날두랑 붙어봐. 자, 세 번째 시즌이 밝았습니다. 아, 누군가 했더니 우리 캉테였어. 캉테. 포르투갈어 공부는 열심히 하고 있나? 다음에 감독님이 포르투갈어 면접 한번 한다. 포르투갈어로 안녕하세요가 뭡니까? 야, 호날두 <laughs> 야, 호날두가 찬 공을 캉테가 받아. 와씨. 깡테, 야, 깡테 역시 다르네. 어? 호날두 뭐 한번 보여줘.
Nope.
날 선생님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이게 호날두의 침투! Off the ball! 호날두 샷! 골! 어! 우! <laughs> 아, 세레머니 멋있구만. 아, 슛 좋다. 아, 근데 나 그거 이렇게 시원하게 한번 외쳐도 되나? 어? 되는 거야? 여론 괜찮아? 어? 어우. 살짝 무섭다, 그죠? 빵!
또 골대야.
이거 오자마자 첫 경기만에 또 축제의 저주가? 부패! 헤더! 아이고 까비! 아, 아다마 트라오레 저거 곱슬머리 이거 때문에 그냥 폭신폭신해가지고 헤딩이 잘 안돼. 지크님은 헤딩 잘하겠다? 아, 이 녀석들이 손 넘네? 아, 이거 눈치 보여가지고 뭐 호날두 뭐 할 때마다 리액션을 제대로 못하겠네 이거. 어? 어? 오, 나이스. 야, 로페 잘해. 뭐야? 그렇지, 호날두 두 골! 개막전에서부터 벌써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어, 뭐야, 왜 안 해? 왜 안 함? 아, 아무튼 나이스. 역시 off the ball의 1인자. 아직 우리 둘한 얘기는 하진 않을게. 유튜브 반응을 못 봤거든. <laughs> 조금 두려운걸? 야, 이거 세 골, 야, 한 골만 먹혀줘라 좀. 응? 얘들아, 한 골만 먹혀줘. 길게.
아, 이거 성공 누를까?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뭐야, 왜 취소해? 내가 실패 누르려고 했어요. 쫄보네. 뭐임? 내가 알아서 실패 누르라고 했다고 왜 자기가 가져감? 응? 뭐야? 웬열? 뭐 유벤투스랑 경기를 왜 하죠? 아, 슈퍼컵! 아, 슈퍼컵! 아, 왜 하나 했다. 우리가 누구? 유로파 리그 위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유벤투스랑 슈퍼컵을 뛰러 간다. 야, 유벤투스 어떡하냐? 어? 니네들 에이스 없어서. 오, 뭐야 이거. 우와!
Thank you all for waiting. We'll be taking questions now.
우와! 개멋있다 이거 뭐야? 주벤투스 팀과의 경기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있나요? 자신감이 넘칩니다. 이적 시장에서 상당히 분주한 모습을 보이지만 3명의 선수만 구매했습니다. 우리는 우승할 팀을 만들고 있습니다. 팀 사기 오케이, 극단으로 끌어올렸다. 아, 우리 미르가 이제 저 자리에 들어가 있구만. 그래 미르, 거기서 잘해라. 화이팅! 유벤투스 뭐 마샬, 아르투르, 벤탄쿠르, 베라르디, 베르나트 다리트, 로메로 까빠, 제스니, 디발라 미르 이렇게 있는데 뭐 우리가 더 세다 그죠? 아, 뭐 위풍당당해. 챔스 들었다 이거지. 좀 건방지네. 디발라 저 턱 들고 있는 거 봐라. 반면 유로파 리그의 울버햄튼 겸손하게 딱 몸을 푸는 모습. 근본이 다르죠? 어디 챔스가 더 센지 유로파가 더 센지 한번 해보자. 이 녀석들 내가 아주 혼내줘 버리겠어. 오, 슈퍼컵 이거 뭐야, 멋있다 이거. 오우야, 컵 딱 있고. 이야, 이거 뭐야. 아씨, 아, 이거 못했다. 이걸로 해놓고. 에이, 너 왜 이렇게 커졌어? 뭐야, 너 저리가 저리가. 나 깜짝 놀랐네. 멋있다. 야, 호날두 왜 이렇게 약간 진심으로 임하냐, 왜 경기에? 전팀이라 그런가? 오, 이거 뭐야, 멋있다. 우리 날두 형이 좀 이렇게 해줘야 돼. 이제 전 소속팀 상대로 전향했다는 거를 증명을 해야 되거든요. 원래 이제 간첩들이 남으로 이제 전향을 하게 되면은 좀 증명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막 이제 이중 스파이 노릇도 좀 하고 그런 과정들을 거치는데 우리 호날두도 증명해야 됩니다. 나도 완전히 울버햄튼에 귀순했다는 것을. 유벤투스 상대로 잠수 탄다? 즉시 간첩으로 간주하고 처형하겠어. 어? 이야! 야, 친정팀 상대로 증명해! 귀순했다는 걸! 그렇지! 너 완전히 울버햄튼이구나 이제. 유벤투스에 단 1의 미련도 없는 날도. 아, 정말 팀장도라고 못하겠다. 아씨, 무서워. 호날두 너 이 녀석 생각보다 축구에 진심이구나. 다시 보게 됐을지도. 우리 이거 프리시즌 때 사죄하러 K리그 팀이랑 경기 한번 할까? 호날두 사죄쇼. 와, 강인이 패스 진짜. 아, 이게 들어가냐? 아이고, 이게 안 들어가네 진짜. 이거는 뭐야 또. 슈퍼컵 그래도 은근 큰 컵이야. 들면은 인생에 도움돼. 나중에 다른 팀 감독 구직할 때 도움된다고. 자, 여기쯤에서 교체 한번 들어갑니다. 실바에게도 이 영광을 한번 주고 네베스도 한번 뛰고 우리 파트리시오 형님 그리고 고생하셨으니까 슈퍼컵 한번 뛰어보세요. 경로 우대. 실바, 야 그렇지. 호날두에 뒤지지 않는 너의 모습 보여줘.
아깝다. 다음 경기 실바 써봐야겠다. 호날두랑 체감 비교 좀 하게. 어우! 야, 뭐야, 얘 왜 갑자기 잘해? 뭐야, 뭐 호날두한테 너 tutoring 받았니? 그래도 막 골 받는다고 경기 안 뛰고 이런 건 배우면 안 된다. 야! 우와! 야, 실바 이거 뭐예요? 야, 얘가 좀 저번 시즌이랑 느낌이 다른데? 아니, 지금 골은 뭐 안 들어갔지만 실바가 움직임이 아주 극락이야. 잠깐만. 야, 슈퍼컵은 연장이 있습니까? 이거 비기면 어떻게 돼요? 슈퍼컵은 혹시 비기면은 두 팀이 공동으로 트로피를 들게 되나요? 아, 당연히 아니겠지? 이야, 실바가 정신을 아주 단단히 차렸는데? 어? 야, 이거 뭐야? 아, 부페 골도 골인데 실바 패스도 너무 잘 줬다 진짜. 울버햄튼 이제 챔스 우승팀과 겨뤄도 뒤지지 않는 이 실력 진짜 어떡하지? 진짜 어떡하지 울버햄튼 이제? 우와, 슈체스니, 야, 저걸 막았어? 어, 나 이거 당연히 들어갈 줄. 우와, 이건 진짜 슈퍼 세이브다. 김다빈 감독 체제 울버햄튼의 두 번째 트로피는 유에파 슈퍼컵이 됩니다. 오, 예! 슈퍼컵까지 우리가 묵었다 이 말이야.
Well, you know exactly where I'd be sitting in that photo, don't you, Derek?
울버햄튼 진짜 많이 성장했다, 그죠? 이 챔스 우승도 더 이상 무리가 아닐 듯? 아, 슈퍼컵 500만 불 thank you. 뭐 50억 별건 아니지만 뭐 나쁘지 않지.